변호사님, 그러면 개인회생이 무조건 좋은 제도 아닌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노태부 변호사입니다. 그리고 저희 AI 비서 이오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노태부 변호사의 비서 이호스입니다.
네, 이오스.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
오늘의 주제는 개인회생과 워크아웃입니다. 두 제도의 장단점을 비교해보고 어떤 분에게 어떤 제도가 더 적절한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두 제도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개인회생은 채무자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이라는 법에 근거해서 법원에서 진행되는 절차입니다. 법으로 기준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 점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법에 정해진 기준을 충족시킨다면 채권자들의 동의 없이도 채무의 탕감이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핵심은 법으로 정해진 기준을 충족시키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에 달려 있는 겁니다.
그럼 워크아웃은 어떤 제도인가요?
워크아웃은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진행되는 절차입니다. 그리고 법의 기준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신용회복위원회에 가입된 금융기관들, 즉 채권자들의 동의에 기초해서 진행됩니다. 따라서 드라마틱한 채무의 탕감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보통 이자만 감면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변호사님, 그러면 개인회생이 무조건 좋은 제도 아닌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개인회생은 월소득에 기초해서 진행됩니다. 월소득에서 생계비를 뺀 돈을 법원에 납부하는 겁니다. 따라서 월소득이 높은 분들은 필연적으로 변제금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개인회생 기간은 3년에서 5년 사이입니다. 3년에서 5년 동안 최저생계비로 생활하고 나머지 돈은 채무변제에 다 투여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면 워크아웃은 채무 원금을 8년에서 10년 동안 분할하여 납부하는 형태가 많습니다. 변제기간이 길다 보니 당연히 매달 납부해야 하는 돈은 줄어드는 겁니다. 이렇게 월소득이 많으신 분들은 검소한 생활을 하면서 짧고 굵게 채무를 변제하고 싶으시면 개인회생을, 조금은 여유로운 생활을 하시면서 가늘고 길게 채무를 변제하고 싶으시면 워크아웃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워크아웃이 적절한 경우가 또 있나요?
네, 개인회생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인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을 고려하셔야 합니다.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은 개인회생 기간 동안 변제하는 총 변제금이 채무자가 가지고 있는 재산보다는 많아야 한다는 개인회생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입니다. 채권자 입장에서 보면 채무자가 지금 가지고 있는 재산보다도 적게 변제를 받으면 너무 억울하기 때문에 만들어진 원칙입니다. 따라서 채무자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 많다면 이 역시 변제금이 높아지는 이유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채무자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 5천만 원이라고 하고 변제기간을 3년으로 잡으면 5천만 원 나누기 36개월 하면 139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채무자는 매월 139만 원 이상을 갚아야 하는 겁니다. 법원에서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에 대해서는 양보를 해주지 않습니다. 반면 워크아웃은 생계 유지에 필요한 필수재산 가액을 더 많이 인정하고 있어서 이러한 분들의 경우에는 워크아웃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월소득이 높을수록 재산이 많을수록 워크아웃 제도가 더 적절하다고 이해하면 되는 걸까요?
대체적으로 맞는 얘기이지만 반드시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필수적으로 고려해야 하는 부분이 바로 채무의 액수입니다. 월소득과 재산이 많으시더라도 채무의 액수가 클수록 개인회생이 더 유리한 경우도 많습니다. 또 부양가족이 큰 영향을 미칩니다. 부양가족이 많을수록 생계비가 큰 폭으로 증가합니다. 이런 여러 사정들을 복합적으로 고려해서 판단을 하는 것이 좋으니까요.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결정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변호사님. 그러면 개인회생과 워크아웃의 다른 차이점들은 뭐가 있나요?
워크아웃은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진행된다고 말씀드렸고 채권자들의 동의에 기초해서 진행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따라서 워크아웃은 신용회복위원회에 가입된 금융기관들에 대한 채무만 가능합니다. 워크아웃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가장 큰 부분이 개인에 대한 채무는 워크아웃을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신용회복위원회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가입된 금융기관들의 리스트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은행, 보험, 카드사, 캐피탈사, 대부업체 이와 같은 웬만한 기관들은 다 가입되어 있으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비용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워크아웃에 큰 장점이 있습니다. 개인회생은 저희와 같은 변호사나 법무사 사무실에 별도의 비용을 지불해야 합니다. 그러나 워크아웃은 신용회복위원회의 소액의 비용을 지불하면 진행 가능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워크아웃의 특징 중 하나는 3개월 이상의 채무 연체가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이자를 갚을 수 있더라도 3개월 이상은 연체를 해야 워크아웃이 가능한 겁니다. 이 경우 가장 우려하시는 부분은 채권 추심입니다. 채권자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채권 추심을 시작합니다. 빠른 곳은 법적인 절차를 진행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러한 채권 추심을 피하기 위해서는 개인회생을 신청해서 중지, 금지 명령을 받아 시간을 번 다음에 워크아웃을 진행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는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신속채무조정을 진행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네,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들에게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고요?
네, 결정은 여러분이 하시는 겁니다. 다만 좋은 결정을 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정보가 필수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인터넷이나 유튜브에서 단편적인 정보들을 가지고 판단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상담을 해보면 개인회생을 하면 훨씬 더 유리한 분임에도 워크아웃을 하고 계시거나 워크아웃을 하는 게 훨씬 더 좋은 상황이었는데도 무리하게 개인회생을 하시는 분들을 어렵지 않게 만날 수 있습니다. 전문가와 반드시 상담을 하고 결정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전화주세요. 최대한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노태부 변호사
AI 비서 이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